네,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 기간입니다. 십자가의 의미를 되새기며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책들을 소개합니다. 이정은 기자입니다.
이 시대 가장 영향력 있는 기독교 작가로 알려진 맥스 루케이도의 대표작 예수가 선택한 십자가가 개정돼 출간했습니다. 지난 이천일 년 첫 출간된 이 책은 십자가 복음을 예화로 쉽게 풀어내 기독교인은 물론 비기독교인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왜 돌아가셨을까라는 본질적인 질문을 던져 십자가 죽음의 의미를 깊이 묵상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챕터별로 수록된 스터디 가이드는 각 장의 핵심 메시지를 다시 정리하고 되새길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. 날마다 다른 주제로 기도할 수 있는 묵상집이 출간됐습니다. 베이직교회 조정민 목사가 펴낸 책 매일기도는 고난의 의미를 알고 싶을 때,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싶을 때 등 쉰세 개의 상황으로 구분해 기도문 삼백육십오 편을 담았습니다. 책은 조정민 목사가 수년간 틈틈이 묵상하고 기록해둔 기도문으로 구성됐습니다. 묵상한 내용을 바탕으로 개인 기도를 적을 수 있는 메모칸도 있어 나만의 기도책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저자 조정민 목사는 기도는 내가 기도하는 대상을 알아가는 일이자 그분에게 투영된 나 자신을 발견하는 여정이라며 날마다 짧은 기도문을 통해 각자의 신앙을 돌아보고 일상의 영성을 점검할 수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. GOODTV NEWS 이정은입니다.